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며느리 외모를 비하하며 기선제압을 시도하던 시어머니를 울상짓게 만들었다는 사이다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어머니의 기선제압 시도에 나름 잘 대처하는 새댁입니다. 저는 좋은 얘기만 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다 오고 싶은데 시어머니는 저와 잘 지내기가 싫은가 봐요. 저희 시아버지는 참 좋은 분이십니다. 더 겪어봐야 알겠지만 지금까지는 저에게 참 잘해주세요. 신랑이 아버님과 많이 닮았어요. 신랑은 많이 짜증이 나는 상황에서도 화를 내거나 말이 거칠어지는 것을 거의 못 봤어요. 제 얘기도 항상 끝까지 들어줍니다. 저희 시아버지도 그러세요. 처음 인사를 갔을 때부터 저에게 이것저것 물어보시고 제 생각을 물어봐 주시고 끝까지 제 얘기를 들어주셨죠. 결혼 준비를 하면서 시댁에 갈 때마다 아버님을 뵙고 나면 신랑과 결혼하기로 한 것이 참 잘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반면에 시어머니는 제 심기를 많이 건드리셨어요. 결혼 준비 기간에 시어머니가 부당한 요구를 하셔서 속이 좀 상했던 적도 있었지만 시아버지께서 정리해 주셨습니다. 신랑 얘기를 들어보니 아버님이 어머님에게 엄청 뭐라고 하셨대요. 시어머니 때문에 결혼이 살짝 걱정되기도 했지만 아버님 때문에 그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했어요. 부부는 닮는다고 하잖아요. 신랑과 2년 가까이 연애하면서 너네 둘이 말투가 비슷하다는 말도 듣게 되더라고요. 신랑같이 인성이 좋은 사람과 닮아간다는 의미 같아서 기분 참 좋았네요. 그런데 저희 시어머니는 아버님과 30년 넘도록 함께 살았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다를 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겉으로는 웃으시면서 가시가 들어있는 말씀을 잘하십니다. 결혼 전에 시어머니는 저에게 여러 가지 기선제압을 시도하셨던 것 같아요. 어머님과 함께 설거지를 하는데 어머님이 저에게 좋은 대학 나오고 능력 있는 남자 만났으니 넌 좋겠다 하는 말로 시작을 하셔서 제가 신랑에게 잘하고 시댁에 잘해야 한다는 말씀으로 마무리. 그때는 몰랐어요. 아들에 대한 자부심이 큰가 보다 하고 넘겼죠. 이 말씀을 하실 때 은근슬쩍 너는 우리 아들에게 못 미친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신 것이 생각나더라고요. 지나고 나서 기분이 좀 나빴지만 지난 일이니 어쩔 수 없었죠. 저는 남자를 볼 때 외모는 별로 상관하지 않는 편입니다. 20대 초반에는 외모에 끌리고 그랬었는데 그러다가 상처를 받고 나니 남자 외모를 잘 안 따지게 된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저희 신랑 외모 나쁘지는 않아요. 얼굴은 약간 우락부락하게 생겼고 키도 크고 덩치도 큰 사람입니다. 꾸준히 헬스를 다니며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운동한 것 이상으로 잘 먹어서 근육은 몸속 깊은 곳에 숨어 있는 사람이에요.
신랑의 넓은 등판이 저는 참 좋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신랑을 만나면 신랑을 많이 칭찬해주는 편이세요. 결혼 전부터 그러셨고 지금도 그러십니다. 신랑이 가끔 그래요. 처가에 갔다 오면 기분이 좋아진다고요. 이러다 자기 우쭐대는 마음에 잘난 척하고 다닐까봐 무섭다고요. 결혼하고 신혼여행 다녀온 지 얼마 안 되어서 시어머니는 또 저에게 기선제압을 시도하셨습니다. 분명 작정하고 하신 것 같아요. 남편과 함께 시어머니 모시고 고모님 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아버님은 그날 일이 있으셔서 함께 못 가셨어요. 아버님 형제가 고모님밖에 없으세요. 고모님 댁 근처에 있는 고깃집에 갔어요. 고기는 제가 구웠죠. 고기도 굽고 샐러드 가져오고 하느라 제대로 먹지도 못했습니다. 신랑은 고모님 오랜만에 만나서 신나게 웃고 떠들고 있길래 제가 그냥 다 했어요. 저희 집에 가면 신랑이 다 하니까 불만은 없었습니다. 게다가 고모님이 워낙 신랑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예뻐하셨대요. 고기 맛도 모르겠고 정신없었지만 별 불만은 없었습니다. 고모님 고모부님과 한참을 신나게 얘기하던 신랑이 정신이 들었는지 저에게 먹으라고 하면서 제가 들고 있던 집게와 가위를 가져갔어요. 시어머니는 눈빛이 확 달라지더군요. 그러더니 시어머니는 저희 결혼식 날 얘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좀 그렇기는 하지만 턱시도 입은 신랑이 너무 잘생겨서 신부는 잘 보이지 않았다고 하시더군요. 본인은 그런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하객들이 그런 얘기를 했다는 말씀이었어요. 고모님과 고모부님 제 눈치 보시고 분위기 싸해지고 그랬는데 시어머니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랑이 너무 잘생겨서 하객들이 너무 비교된다고 했다. 외모로만 봐도 이 집 며느리는 시댁에 잘해야 할 거다. 신부 부모님은 정말 좋으시겠다. 신부 부모님도 사위에게 잘해야겠다 등등의 얘기를 신나게 말씀하시는데 신랑이 그러지 마시라고 와이프 쪽에서는 반대였다고 얘기를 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저 외모 좀 괜찮은 편입니다. 키 168에 날씬하고 어렸을 때 길거리 캐스팅 제의 몇 번 받아봤어요. 계속 시어머니 말씀을 듣고 있으니 짜증이 날 것 같아서 화장실에 다녀왔습니다. 한숨이 나더라고요. 이래서 사람들이 결혼이 뭔지 시댁이 뭔지 하는 하소연을 하는구나 했네요. 화장실에 다녀왔더니 신랑이 제 눈치를 살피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제가 속상해서 화장실을 다녀왔다고 생각하셨는지 더 신이 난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그렇게 이유 없이 싫은가 봐요. 고모님도 자꾸 다른 얘기로 화제를 돌리려고 하시는데 시어머니는 계속 결혼식 날 신랑 외모가 빛이 났고 저는 안 보이더라 하는 말씀만 하셨습니다. 시어머니가 결혼식 사회를 보던 신랑 친구도 신랑과 신부가 외모가 너무 차이 난다고 했다 하시는데 이 대목에서 제가 빵 터져버렸어요. 제가 큰 소리로 웃으니 시어머니는 왜 웃냐고 하시더군요. 제가 속이 상해야 하는데 웃으니까 기분이 나쁘셨나 보죠.
제가 시어머니에게 그 사회자 오빠가 저는 예쁘고 신랑은 우락부락하다고 그런 얘기를 한 것이라고 했더니 아니라고 하시더군요. 신랑도 아니긴 뭐가 아니냐고 친구들이 우리 보고 미녀와 야수 커플이라고 맨날 그랬는데 이랬습니다. 제가 시어머니에게 그랬죠. 어머니 앞에서 이런 말 하기는 좀 그런데 아, 아니에요 했거든요. 고모님이 무슨 얘긴지 말해보라고 하시는데 아, 어머님 들으시면 기분 나쁠 수도 있어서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뭔 얘긴지 말해보라고 하셨어요. 별건 아닌데 결혼식 날 저희 친척들이 한 얘긴데요. 그 얘기 듣고 저는 좀 속상했어요. 뭐냐면요. 아, 아니에요. 계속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얘기를 해보라고 하시는데 그 상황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어머니 기분 나쁘실 것 같은데 식장에서 아, 아니에요. 이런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어머니 목소리에 점점 더 짜증이 섞이니까 고모님이 그래, 들어서 기분 나쁠 소리면 안 하는 게 좋아. 언니도 그만 물어봐요. 뻔하지 뭐. 하객들이 신부가 너무 예뻐서 차이가 나더라 얘기했겠지. 내가 봐도 그렇던데. 이러시길래 제가 일부러 더 크게 웃었습니다. 시어머니 거의 울 것 같은 표정이셨어요. 신랑이 시어머니에게 와이프 잘 얻어서 엄마 손주가 예쁘게 태어날 것이라고 이제 쓸데없는 말씀 하지 말라고 하는데 정말 사이다였네요. 시어머니는 그 이후에도 이런 얘기 며느리 앞에서 하기 뭐한데 하시면서 저를 디스하는 말씀을 하시려고 했어요. 그때 제가 뭐 하시면 하지 마세요 이랬거든요. 아버님과 신랑 빵 터지고 아버님은 저에게 센스 만점 며느리라 하시고 시어머니는 또 자괴감에 빠진 표정이고 시어머니가 자꾸 저를 디스하려 하신 것이 흔히 말하는 며느리 기선제압하는 방법 중 하나였나 봐요. 근데 시어머니 뜻대로 안 될 것 같아요. 아버님과 신랑이 제 편이고 상식적인 분들이니까요. 시어머니가 자꾸 그런 시도를 해도 요즘은 그닥 기분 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저 결혼 잘한 것 같은데 맞죠? 예, 결혼 잘하셨습니다. 쓰니님보다 쓰니님 남편분이 더 결혼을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은 저뿐일까요? 앞으로도 쭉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